안녕하세요. 보안정보통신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이제 보안에서 현재 판매하고 있는 그 적외선 열감지 카메라 헌터아이라고 하는 제품, 메뉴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전에 시간에는 영상을 보고 삭제하고 하는 방법의 영상을 올려드렸고요. 오늘은 헌터아이의 메뉴를 설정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전원 스위치를 일단 메뉴를 설정하려면 한 칸만 밀면 테스트 모드입니다. 한 칸만 밀면 전원이 들어오면서 이제 화면이 뜹니다. 화면이 뜨죠. 이 상태에서 메뉴를 설정하고 싶을 때는 여기 보면 메뉴라고 돼 있어요. 메뉴 보세요. 메뉴 있죠. 메뉴 버튼을 누릅니다. 누르면 이렇게 세 가지의 메뉴가 뜹니다. 자, 클로즈업을 시키면 이렇게 세 가지의 메뉴가 떠요. 사진, 동영상, 설정, 기능 설정하는 거예요. 사진은 어떤 기능 설정하고, 영상은 어떻게, 비디오죠. 그 다음에 뭐 다른 기능 선택 어떻게 할까요? 세 가지의 메뉴가 뜹니다. 요거는 메뉴 버튼을 누를 때마다 이렇게 옮겨갑니다. 옮겨지죠. 다시 한번 사진, 비디오, 그 다음에 기능 설정, 이렇게 세 가지 이렇게 가죠. 자, 메뉴 버튼을 일단 먼저 누르면 사진 모드가 먼저 뜹니다. 사진 모드, 사진기 그림이죠. 네. 그 resolution이란 화질입니다. 네, 화질, 그 다음에 이제 네 가지 기능이 뜨는데요. 자, 화질은 바꾸고 싶다 이럴 경우는 메뉴 버튼 누른 상태에서, 뜬 상태에서 올림 내림 버튼을, 올림 내림 버튼 아무거나 눌러도 돼요. 그러니까 내림 버튼 누르면 resolution에 체크가 됩니다. 그래서 파란색 체크되죠. 이 상태에서 OK 버튼 누르면 20MP, 16MP, 12MP 그래요. 20MP가 가장 20메가픽셀이라서 화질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할 때는 20M에 저희가 맞춰놓은 세트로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하고 나가고요. 자, 그 다음에 밑으로 한 칸 내리면 지금 사진 기능 맞추는 거예요. 사진 기능, 사진기의 기능들을 멀티라고 뜨죠. 세팅하고 OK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싱글이라고 되어 있죠. 뭐냐면 만약에 이 카메라 모드를 좀 이따 이제 설명해 드릴 건데, 모드를 사진만 찍어라 감지되면, 영상만 찍어라 감지되면 영상과 사진을 같이 찍어라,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럴 때 사진 모드를 했을 때 사진 한 방만 찍어라, 싱글이죠. 감질 때마다 한 방씩 찍는 겁니다. 한 방씩. 감질 때마다 3장씩 찍는 거고요. 6장씩, 9장씩 쭉 이렇게 설정하게 돼 있어요. 싱글에 놓고 찍는 게 좋아요. 싱글 찍어도 계속 찍히니까. 예. 자, 요 기능이었고요.
그 다음에 멀티까지 봤고요. 그 다음에 ISO는 만지지 마세요. 이거 오토로 되어 있습니다. 자동으로 되어 있으니까 손댈 거 없고요. 인터벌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인터벌 연결하고 1초 되어 있죠. 요건 사람을 감지하고 얼마 있다 찍을 것이냐예요. 감지하면 바로 찍어야 되겠죠. 1초 안에. 근데 5초 있다 찍어라, 10초 있다 이건 아니겠죠. 그래서 1초 저희가 맞춰놓은 대로 그대로 놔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로 이제 됐고요. 사진 모드는 이제 네 가지 기능을 다 맞춘 거예요. 화질, 감지됐을 때 사진을 몇 장 찍느냐, ISO는 그냥 오토로 놔두시고요. 인터벌도 1초 그대로 놔두시면 됩니다. 저희가 세팅한 대로 그냥 놔두시면 돼요. 다음은 동영상으로 가야 되겠죠. 메뉴 버튼 한번 더 누릅니다. 그러면 자, 메뉴 누르면 한 번씩 왔다가 나갔다 돌아야 돼요. 자, 사진 모드에서 동영상 모드로 왔습니다. Resolution이 뭐죠? 밑으로 화살표 한번 내리면 resolution 선택됐죠? 그 다음에 OK 버튼을 누릅니다. 화질이 1080 가장 좋은 화질로 세팅이 되어 있어요. 영상 화질입니다. 지금은 아까는 사진 화질이고요. 지금 영상, 동영상 찍을 때 화질을 선택하는 거예요. 1080으로 되어 있죠. 예, 1080 되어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비디오 렌즈가 있고 그 다음에 보이스가 있죠. 밑으로 한번 화살표 내려볼게요. 그럼 선택하고 항상 들어갈 때는 선택하고 OK 버튼 누르면 기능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10초로 되어 있죠. 30초, 60초, 90초 이렇게 되어 있죠. 비디오 길이입니다. 파일 길이. 한번 영상을 찍을 때마다 몇 초씩 찍느냐의 선택이에요. 저희는 이제 보통 10초를 많이 놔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이걸 길게 놓으면 배터리도 빨리 닳고요. 메모리 소진이 빨라져요. 파일 크기가 커지기 때문에. 그래서 10초씩 계속 찍어도 영상이 놓치지 않고 찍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뭐 10초를 권장해드리고 있어요. 10초 선택하고 오케이. 그럼 또 메뉴로 나오죠. 밑으로 화살표 내려서 보이스로 갑니다. 보이스는 뭐겠죠? 녹음 시에 음성 녹음을 할 거냐 안 할 거냐 뭐예요. 영상만 찍으려면 자, 선택하시고 OK 버튼 누르면 자, on off 선택하게 되어 있죠. 음성을 같이 넣을 거냐 영상만 찍으니까 선택하는 거예요. ON을 누르면 음성하고 같이 녹화가 됩니다. 자, 사진 화질을 선택해 봤고 비디오 선택이 끝났어요. 이제 다른 모든 기능을 선택하는 마지막 기능 선택으로 갈 겁니다. 메뉴 버튼 누르면 초기화면 나오고요. 화면 초기화면 나왔죠? 다시 메뉴를 눌러서 끝에 기능으로 갑니다. 그래서 화살표 밑에나 위에 아무거나 누르라고 해야지. 그래서 진입이 됩니다. 누르면 모두가 선택됩니다. 모두 선택하고 오케이.
현재 비디오로 되어 있어요. 예. 요거는 이제 초창기에 제일 처음에 갈 때는 세팅 카메라 비디오로 갈 겁니다. 근데 이제 비디오, 나는 감지되면 영상만 찍겠다. 비디오를 이렇게 선정하시면 되겠고요. 선택하시고 오케이. 되게 카메라 비디오를 많이 쓰세요. 쓰시기는. 선택하려면 한 칸 내려서 OK 버튼을 누르면 카메라 비디오가 세팅이 된 겁니다. 다시 메뉴 눌러서 모드로 다시 가야 돼요. 세팅하고 자, 밑으로 내립니다. Language는 그냥 뭐 영어 버전이니까요. 한국어 버전 아직 만들지 못했고요. 영어 버전입니다. 그 다음에 time-lapse interval, 이것도 이제 우리가 세팅 OK 버튼 눌러볼게요. 이것도 만지지 마세요. 5분 정도. 이게 타임랩스는 이제 사용하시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5분 맞추는 겁니다. 다시 메뉴. 잘못했어요. 자, 메뉴 타임랩스 그냥 놔두고요. Overwrite. Overwrite는 뭐냐면 OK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들어가 볼까요? On off 되어 있죠. 뭐냐면 메모리가 32기가 꽉 차면 블랙박스처럼 지워가면서 녹화를 할 거냐를 선택하는 거예요. 뭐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또 안 하셔도 그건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저희가 나갈 때는 거의 이제 ON으로 되게 나가는데, 그거는 메모리가 이제 중요한 증거가 또 날아갈 수 있으니까 그건 개인 취향에 따라서 설정하는데 overwrite 기능을 설정하시는 게 좋아요. 32기가에 뭐 저장되어 있는 거 용량이면 충분하니까요. Overwrite 기능, 지워가면 녹화하는 기능이다. 네, 오케이. Overwrite. 그 다음에 또 화살표 더 밑에 눌러볼게요. Motion detection. 이게 뭐냐면 모션 감지 기능의 센서입니다. 자, 선택하니까 OK 버튼 눌러볼게요. 하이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모션 감지, 열 감지 뭐 두 가지 기능인데, 모션 감지, 카메라 렌즈에 모션이 감지돼도 촬영을 합니다. 감도를 하이, 높게 잡아놨다 이 말입니다. 다시 OK 버튼. TV 모드 사용하지 않아도 되고요. 데이트 타임, 요거는 날짜와 시간을 맞추는 거예요. 자, 설정하시고 OK 버튼 누르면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2021년 세팅 해놨어요. 9월 12일 이렇게 해놨는데, 자, 2021년, 올해가 2021년 말이죠. 자, 9월이, 10월 달 가면 위에 올림 내림 버튼 한번 누르면 10월 바뀌죠. 그죠? 다 맞췄으면 다시 옆으로 이동. 그 다음에 며칠을 맞추는 게, 오늘 15일이면 위에 올림 버튼을 눌러서 15일로 맞추고, 다시 옆으로 이동. 몇 시 몇 분 몇 초가 이어집니다. 몇 시죠? 지금 현재 5시입니다. 5시면 17시죠? 올려서 17시 맞추고 옆으로 이동. 53분이에요. 올려서 53분 맞추고 초는 그냥 대충 그냥 놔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OK 버튼 누르면 날짜와 시간이 세팅이 된 거예요. 예.
그러면 다른 거는 맞출 것 같고요. 포맷이 있어요. 포맷. 오케이. 여기 오케이 버튼 가면 요거는 여기에 저장되어 있던 영상을 그냥 강제로 지우시 원할 때 그때 포맷을 해서 현재 캔슬로 되어 있죠. 자동으로 지우지는 기능, 이제 뭐 아까 말도 overwrite 기능을 해놓으면 덮어쓰기 기능으로 자동으로 지워집니다만은 나는 강제로 그냥 지워야 되겠다 할 때는 포맷에 들어오셔서 캔슬을 화살표 내려서 OK를 선택하시고 다시 여기 밖에 판넬에 OK 버튼을 누르면 모든 영상이 다 지워집니다. 다 지워진 거예요. 예. 패스워드 기능 사용하지 마세요. 이거 잊어버리면, 이 비밀번호도 잊어버리고 그러면 또 공장에 들어와야 됩니다. 골치 아픕니다. 그냥 사용하셔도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메뉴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모든 기능을 맞추고요. 다 맞췄다면 메뉴 버튼을 누르면 초기 화면 이렇게 영상 화면으로 나오게 됩니다. 밑에 보시면 날짜, 시간, 그죠? 연, 월, 일, 몇 분, 몇 분, 몇 초 이렇게 되어 있고요. 현재 사진 모드 뭐 이렇게 되어 있고, 배터리 잔량, 그리고 메모리 카드 인식. 이 메모리 카드 그림이 없어졌다는 거, 없는다는 것은 메모리 카드가 없다거나 인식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메모리 카드를 집어넣거나 그러자면 교환을 해야 됩니다. 자, 오늘은 헌터아이의 두 번째 시간으로 이제 기능 맞추는 법, 사진 기능, 또 영상 기능, 그리고 기능 설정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 영상을 보고, 녹화된 영상을 보고 삭제하고 하는 법을 알려드렸고요. 모두 모두 이게 어렵진 않은데 녹화 영상 보는 것도 간단하거든요. 전원을 이제 굿바이, 전원을 꺼진 상태에서는 킵니다. 그러면 저는 테스트 모드를 한 칸 밀면 전원이 켜지겠죠. 이 상태에서 리플레이라고 되어 있어요. 리플레이 보세요. 리플레이. 어우, 화면 흔들렸어요. 자, 리플레이라고 되어 있죠. 이 버튼 누르기만 하면 녹화된 영상이 딱 나타납니다. 근데 이제 계속 이제 뭐 이걸 설명서에 되어 있는데 잘 모르셔갖고 저는 하시는 분이 많은데, 전원만 켜고요. 테스트 모드를 한 칸만 올리고요. 이게 물론 녹화가 끝나고 나면 모든 전원 버튼, 이 버튼을 끝까지 껐겠죠. 그럼 저장이 됩니다. 저장된 영상을 보려면 다시 스위치 버튼을 한 칸만 밀어서 테스트 모드에 놓고서 리플레이를 누르면 지금 저는 아까 삭제를 했기 때문에 파일이 없다고 나오죠. 녹화된 영상이 딱 뜹니다. 그래서 몇 개 영상이라고 여기 떠요. 500개면 500개, 600개 다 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래서 녹화 영상을 리플레이 버튼 눌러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건 첫째 시간에 해놨기 때문에 첫 영상 두 개를 참조하시면 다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보안정보통신에서 좀 약간 저가형 장비로 판매하고 있는 헌터 아이라고 하는 그런 장비의 메뉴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보안정보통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